자, 선생님의 외로운 강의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시간은 아홉 시 반 지나가는데, 자, 지금까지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강의는 다 마쳤고요. 그리고 미안해, 고삼들아. 지금부터 너 여러분들 강의 마무리해서 앞으로 한 시간 내로 완료해가지고 열심히 끼워드릴게요. 저를 그 인강에서 만나는 기분이 어때요? 물론 예쁘고 아름답다고? 자, 송쌤은 아까 세네 시부터 와서 열심히 강의를 떠서요. 뭐냐면은 너희들만 없지 무관중 경기하는 것처럼 굉장히 열띤 강의를 송쌤은 송쌤 강의실에서 막 했다. 무슨 귀신을 놓고 강의하는 것처럼. 그리고 선생님은 내 강의실에서 지금 계속 강의를 이어가는데 송쌤은 방금 전에 완료하고 갔어요. 제가 조금 늦게 왔거든, 송쌤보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고삼 강의를 제가 열심히 강의를 해서 띄워드리도록 할게요. 사실 인강이 더 힘들긴 해요. 여러분들이 안 왔을 뿐이지 선생님들은 거의 뭐 여섯 시간 정도 이렇게 세 개, 네 개 학년 풀 강의를 하는 것 같아요. 실장님, 중간에 이거 꺼지면 안 돼요. 확인해 주셔야지 돼요. 그래서 쌤은 일단 이제 고삼 강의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어, 물론 뭐 실제 강의를 여러분들한테 녹음을 자주 떠서 보냈기 때문에 어, 지금 이 강의가 낯설지는 않죠. 들었던 친구들은. 네, 지금 같은 경우는 정말 아무도 없이 제가 강의를 하는 거라, 제가 기계 렌즈 하나만 보고 강의를 하는 거라 벌써 몇 시간째 눈이 계속 흔들려. 눈동자가 뻑뻑해. 중간에 좀 자주 감더라고요. 어, 여하튼 여하튼 마지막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중간에 움직이지 말고. 자, 선생님들은 여러 이렇게 심지어 고생을 좀 많이 했어요. 인강이 실제 오프라인 강의보다 사실 좀 기계 놓고 혼자 하는 강의라 힘도 좀 더 두 배로 많이 들고, 왜냐하면 피드백이 없이 중간에 계속 연결을 해나가는 거잖아. 그래서 좀 힘들기는 해요. 힘들기는 하는데 여러분들의 건강과 안전을 위하여 집에서 편안하게 따끈따끈하게 제가 녹화를 떠서 바로 보내드리면 편안하게 놓고 뭐 컴퓨터로 본다던가 아니면 핸드폰으로 보면서 수업을, 교재는 다 교재 놓고 갔으면 문제 있을 텐데 어떻게 하지? 아, 지금 그 생, 고삼은 저를 봐라. 교재 놓고 갔으면 문제 있을 텐데 혹시나 교재를 놓고 간 학생을 위해서 제가 사진을 찍어서 함께 올려 놓, 놓을게요. 동영상 보내기 전에 사진을 올려 놓을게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집에서 출력이 가능하면 그 페이지 출력을 하시고, 만약에 출력이 불가능하면은 화면을 이렇게 뭐 하나는 핸드폰으로 띄우고 뭐 컴퓨터로 본다던가 이렇게 해서라도 강의를 들으셔야 돼요. 고일, 이는 훈련이 돼서 잘 들어요. 근데 만약에 고삼 학생들이 인강 듣지 않는다라면은 어, 정말 솔직히 되게 서운할 것 같아.
힘들게 심혈을 기울여서 열심히 찍고 있는 거예요. 일반 강의랑 다를 바가 없을까요? 훨씬 더 편리할 수도 있어요. 중간중간 돌려볼 수도 있고 확대할 수도 있고, 대신 뭐 예쁜 선생님이 아니라 미안하지만 뭐 열심히 나가보도록 할게요. 이따가 강의 듣고 따끈따끈한 반응 한번 올려주세요. 어땠는지. 저는 그냥 일단 본 수업이다 생각하고 열심히 강의를 해볼게요. 중간에 렌즈를 제가 꼬라보지 못하고 다른 친구들이 이 자리에 앉아있는 이 많은 <laughs> 뭐라 그러지? 저를 저희 강의에 들어와 주신 뭐지 구독자 <laughs> 여러분들을 위하여 눈알을 하나하나 맞추고 수업을 해 나간다고 해도 이렇게 당황하지 마시고 중간에 이렇게 하나만 보기 어려워서 그래요. 좀 산만하더라도 이해해줘. 수업 진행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교재 요거 보이나요? 문법 공식 노트 수업 나갈게요. 아까 저러, 저는 여러분들하고 어휘 수업 나갔어요. 팔십 며칠이었지요? 어휘 파트 원 수업을 제가 팔십 며칠을 진행한 것 같은데, 어, 예. 어찌됐건 여하튼 그거는 파트 원 어휘 공통 수업으로 제가 그냥 때렸어요. 그래서 잠깐 선생님이 이거 저희 수업했는데 에스 원, 에스 투 어, 상관없이 수업했으면 좀 빠르게 돌리고 중간중간 놓친 부분 필기만 하셔서 그냥 그대로 목요일에 시험 보도록 할 거예요. 됐어요? 그래서 어휘는 좀 확인을 해볼까요? 확인을 해봐야 되나? 잠깐만, 내가 너무 놀랐지? 앞으로 가서? 제가 아까 촬영한 게 어휘 백팔십사 일 촬영했네요. 팔십사 일 어휘 이게 파트 원이고 저는 파트 투 문법 여기 한번 내용 참고하시고 에스 원, 에스 투 공통으로 들으셔야지 되는 부분이고요. 들어서 의미 있는 부분이에요. 중요한 강의를 나갈 거예요. 들으세요. 자, 시작해볼까요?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지난번에 나간 거를 간략하게 포인트 한번 잡아드릴게요. 알면 좀 빠르게 넘기세요. 자, 에스 투만 지난번에 녹음 뜨다가 확 날려, 날려버렸거든. 그래서 에스 투 아이들은 조금 들어보세요. 뭐 에스 원도 또 들어서 나쁘진 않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오늘 문제풀이해서 문법 공식 테스팅 포인트 구, 구 단원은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일단 포인트만 간략하게 잡아보자. 관계, 지난번에 대명사, 그리고 오른쪽에 관계, 부사. 포인트만 잡으려고요. 관계대명사 일단 말 그대로 who 시작. Who, which, that 거기다가 what까지. 관계부사는 시작. When, where, why, how 이렇게 진행이 돼요. 자, 보면 관계대명사는요, 포인트만 잡자 그랬어요. 시험지에 나오는 것만. 자, 뒤에 플러스 어떤 문장? 불완전한 문장, 즉 병신 같은 이번 문장. 하지만 관계부사 뒤에는 완전한 문장 온다고 이야기했고요. 이해됐어요? 관계대명사나 관계부사나 다 무슨 절이야? 변하지 않는 무슨 절? 시작. 형, 용사, 절. 우리는 시작. 박스부터 괄호 앞으로 화살표.
That이야. 이해돼? 자, 잠깐 관계부사 살짝만 건드려 볼게요. 관계부사 네가 알고 있는 when, where, why, how 살짝 볼까? When, where, why, how 미리 아까 써둘걸. 자, 얘네들은요. 선생님 갑자기 아는 거 왜 썼어요? 요거 말하려고요. 모든 관계부사는요. 다시 이온에 그럼 뭐야? 동그라미 예쁘고 동글동글 전미령 아니라 전치사 그리고 어깨 쫙 벌어진 내가 널 지켜줄 거야. 관계대명사. 동그라미 박스 꽁냥 꽁냥 연애하다가 둘이 결혼해. 그러면은 정답 방 두 개 쓰지 말자. 한 집에서 살자. 정답 관계 부사로 넘어가기 때문에 보통 시험지에 잘 나오는 거 when이나 where는요. 경우에 따라 경우에 따라 at, on, in 같은 전치사가 들어가면서 보통 관계대명사 오빠가 널 지켜줄 거야. 그래서 which. 그래서 경우에 따라 when이나 where는요. seven o'clock 뒤에 at which 됐어요? 예를 들어 앞에가 무슨 playground 운동장 아니면 코리아, 한국 이런 거 나온 뒤에 where를 써야 돼. 장소라. 그래. 근데 경우에 따라 in which, on which 이런 거 들어간다고. 됐어? 이런 거는 많이 봤으니까 선생님이 말하고 싶은 거는 관계부사의 출발에 똥박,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꽁냥 꽁냥 결혼의 관계부사 따라서 두 방 아니라 같은 집에서 살자. 자, 그래서 when, where, why, how인데요. Why 같은 경우는 의미 있게 한 번은 알아두라고 for which 됐어요? How는 지난번에 보통 in which 왜? 왜냐하면 방법 영어로 in a way 뭐만 방법으로 또는 in a manner 또는 in a fashion 들으셔야지 돼요. 그래서 저 똥박으로 바꾸는 거 연습 한번 했어요. 선생님 이 얘기 왜 갑자기 하셨어요? 포인트만 잡자고. 요거 설명하려면은 이틀은 걸릴 거야. 근데 나 그냥 포인트만 잡자고 문제 풀기 위해서 에스투는 지난번 내가 수업을 날려버렸어. 녹음하다가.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간단하게 포인트만 잡아볼게요. 자, 뒤에 어떤 문장 플러스 관계부사 뒤에 완전 문장 따라서 이 색깔 바꿀까? 똥, 박, 즉, why, for which, how, in which 뒤에도 당연히 어떤 문장? 완전 문장. 왜? 찢어놓으나 붙여놓으나 그게 그거라 뒤에 완전한 문장 온다라는 거. 그래서 지난번에 확인하는 연습했어요. which야, in which야 이런 거 에스원 반에서는 수업을 제가 열심히 떼어드렸는데 에스투 할 테니까 포인트만 잡을게요. 됐어요? 자, 아마 문제를 풀 때도 아마 요거랑 관련해서 계속 다뤄질 거예요. 다만 중요한 거, 다만 중요한 거, 당연히 예를 들어서 where W 나와 하나만 연습할게요. 앞에가 시브랑 the place야, the place야, 그리고 where이야. 됐어요? 그리고 시브랑 이렇게 될 거야. 그래서 우리는 The place 밑줄 쫙 wherever. 그래서 the는 관계부사, the는 선행사라고 말하는데 관계부사는요. 자, 생략할 수 있어요. When, where, why, how 생략해. 그러면 the place 장소 또는 the time 시간 또는 the reason 이유, the way 방법. 요것만 나와도 when, where, why, how가 없어도 해서 내가 너를 죽인 장소, 내가 너를 죽인 시간, 내가 너를 죽인 이유, 내가 너를 죽인 방법. 좀 기분 나빠요? 어찌됐건 좀 세게 표현하기 위해서 제가 그렇게 했어요. 해석하는 방법. 해석의 방법에는 변하지 않아요. 즉, the place where 두 개를 써도 되고 이해돼요? The place만 써도 내가 너를 죽인 장소고요. where만 써도 내가 너를 죽인 장소예요. 그래서 경우에 따라 둘 다 써도 되지만 둘 중에 하나만 써도 돼요. 이해돼요? 물론 where만 써도 돼. The place 없어도 where만 써도 해서 땡땡한 장소 이런 뜻이에요. 됐어요? 내가 너를 죽인 장소 이렇게 된다고요. 이해됐어요? 콜, 그 얘기하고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제 넘어가도록 할 거고요. 자, 그리고 나서 사십 페이지 좀 더 자세한 거 나중에 에스투 필요하면 저한테 질문하세요. 저는 에스원 수업 진행한 거라 복습 살짝 건들고 바로 문제풀이 들어가도록 할게요. 사십 페이지 복합관계대명사. 자, 여기다가 정리합니다. 시작. 이번에는 시작. 복합 관계 대명사 요만큼. 그리고 오른쪽에 시작. 복합 관계 부사. 자, 복합이라면 끝에다가 ever가 붙어요. 그래서 관계대명사 우리가 알고 있는 who, which, that 거기다가 what까지 끝에다가 ever 붙일게요. 영어로 whoever, whichever, whatever. 선생님 that는요, that ever 없다 그랬어요. Whoever는 주격이라 who야. 소유격이면 그렇지, whose 시작 whose 명사. 그래서 whosever 대답해줘. 혼자 수업하기 힘들어. 그리고 whomever 무슨 격? 목적격. 됐어요? 어찌됐건 경우에 따라 who, whose는 변하지 않는데 끝에 ever만 붙인다고요. 그래서 끝에 붙었어 복합 관계대명사. 그럼 복합 관계부사는요. When, where, why, how에 ever 붙이기 끝에다가. 그래서 복합 관계부사 해볼까? Whenever, wherever, whyever 없어요. 그리고 however. 그래서 세 개 됐어요. Ever 들어가는 거 정리됐어. 모르면 거기 내용 참고로 살짝 보시고요. 선생님 어찌됐건 복합, 복합 들어간 거 확인할 때 선생님이 요거 하나 보라 그랬지요. 복합 관계대명사는 어찌됐건 관계대명사라 플러스 어떤 문장? 불완전한 문장. 하지만 복합 관계부사는 즉 whenever, wherever, however 복합 관계부사는 관계부사라 역시 변하지 않아. 뒤에 완전 문장. 그래서 whichever야, whenever야?
콜? 아니면 뭐 whoever야 however야 이런 거 나와. 그러면은 양쪽 고르는 문제는 완전 불완전으로 따지면 되는 거지요. 됐어요? 다음 하나 더. 복합관계 대명사는요. 복합관계 부사는요. 차이점, 즉 다시 말해서 when이랑 whenever의 차이가 뭐예요? 아니면은 who랑 whoever의 차이가 뭐예요? 지난번에 간략하게 말했죠? 자, 복합 ever가 붙냐 안 붙냐에 따라서 일단 얘네들은요. 빡 붙어 괄호 앞으로 화살표 때려 뭐가 있어? 선, 행사. 가까이 가니까 놀랐지. 선행사, 사람이야, 사물이야, 잡것이야 이런 명사를 꾸미는 거야. 시간, 장소, 이유 이런 걸 꾸며준다고요. 하지만 얘는요. 꼬리에 ever가 붙는 대신에 앞에 선행사가 없어. 뭐처럼? What처럼. What 이름이 뭐야? 선행사를 먹어버린, 즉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 대명사처럼 앞에 사람이야, 사물이야, 잡것이야 이렇게 꾸며줄 게 없어. 그렇기 때문에 그냥 what 자체 해석했잖아. 해석이 뭔데? 것. 그렇지. 마찬가지야. 얘네들도요. 꼬리에 ever가 붙는 대신에 앞에 선행사가 없어. 이해돼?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화살표 때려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앞에 만약에 다 이렇게 있으면 who야, whoever야 내가 이렇게 고르라고 했지? 그러면 정답 뭐 앞공 뒷공 하나도 안 봐도 돼. time이라는 게 있으니까 명사, 즉 선행사가 존재하니까 who 골라야 돼. ever는 선행사가, ever는 선행사가 존재할 수 없어. 이해돼요? 이해돼요? 그래서 who부터 괄호 탐 때려 해서 시작. 내가 너무 좋아했던 탐 이렇게 꾸며줬지만 형용사절 이해됐어요? 그래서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무슨 절? 형용사절. 누구를 꾸며? 선행사. 넘어가도 돼요. 콜. 자, 그러면 복합관계대명사 복합관계부사 지난번에 했던 거 간략하게 복습이라 그랬어요. 이거 지우고 지난번에 이거보다 훨씬 자세하게 설명했어요. 수업반. 오늘은 포인트만 다시 잡자고. 왜? 너무 놀아서 까먹었을 것 같아서. 자, 볼게요. 복합관계 부사 쪽에는요. 아, 복합관계 대명사는요. 해석 자체가 이 번. 선생님, 쟤네들은 형용사절이라며요. 그래, 맞죠. 하지만 얘네들은 선행사가 없어서 꾸며줄 수가 없어요. 그러면 자체 해석하라 그랬어. 어떻게 하라고? 일 번. 색깔 바꿀까? 이렇게 했을까? 일 번 무슨 절? 시작. 아, 이거 바꿀래. 일 번 변하지 않는 무슨 절? 시작. 명, 사, 절. 요거 때문에 포인트 하나 잡고. 이해돼? 그리고 양쪽 다 무슨 절? 시작. 복합은 둘 다 무슨 절? 시작. 부사절, 부사절. 이해됐어요? 하지만 복합관계 부사는 부사라. 백 퍼센트 부사절이고. 이해됐어요? 얘는 뭐라고? 부사절도 되지만 이해돼? 별 포인트 뭐? 명사절 할 수 있다라는 거. 뭐가? Whoever, whichever, whatever. 복합관계 대명사는 별 명사절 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시험지에 나온다 그랬지요? 자, 예를 들어서 whoever야. Whoever야 아니면 복합관계 부사 whenever 한번 해볼까요? Whenever야. 고르는 문제가 모의고사 분명히 나옵니다. 근데 왼쪽에 고르는 기준은 얘는 복합관계 대명사, 복합관계 부사. 그래서 간단하게 고르면 뒤에가 뭐야? 시작! 불완전 문장, 부사랑 완전 문장 이렇게 골라도 되지만 이해돼요? 자, 왼쪽에 만약에 끊었어. 왼쪽이 끊었는데 왼쪽이 불완전해. 완전하지 않아. 그럼 그 얘기는 주목보 빠졌다라는 거야. 불완전해. 그럼 빨간색으로 바꿀게. 나에게 필요한 건 무슨 절? 주목보, 눈꼬리, 명사절이 필요한 거야. 그래서 둘 중에 명사절 할 수 있는 건 너. 그래서 정답 whoever 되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왜? Whenever, wherever, however는요 백 퍼센트 부사절. 됐어? 왼쪽이 완전할 거예요. 이해됐나요? 이해됐나요? 헐, 대답해줘. 그래서 정답. 그래서 정답 고르는 거 한번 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할게. 자, 둘 다 당연히 일단 무슨 절? 부사절이지만, 신청해 요거만 치고요. 둘 다 부사절이지만, 됐어? 경우에 따라 시작. 명사절이 되는 거는 복합관계 대명사만 명사절이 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요 포인트에 빨간색 하나 그렸어요. 그리고 포인트 뭐야? 불완전, 완전 따지는 거. 그러면 선생님 해석하는 거, 그래 알아서 해석했던 거 우리 지난번 어떻게 했지요? 부사절일 때는 다 부사, 양보의 부사절, 지랄, 영어로 no matter, no matter 넣었어. 그래서 만약에 whoever면 no matter who, whichever, no matter, no matter 부사, 지랄, 부사, 지랄, no matter 넣었다고 해서 whichever, no matter which 해서 어느 것이라 할지라도, 예를 들어 wherever 해볼까? Wherever? 영어로 no matter where, 어디라 할지라도. 됐어요? Whenever 해볼까? No matter when, 언제라 할지라도, 지랄, 지랄, 부사, no matter. 기억나죠? 하지만 명사절만 잡아볼게요. 명사절에 whoever 해서 시작, 누구든지 다. Whichever 시작, 어느 것이든지 다. 됐어요? Whatever 시작, 무엇이든지 다. 됐어요? 보통 그렇게 해석하기는 해요. 모르면 그냥 다 지랄 넣어도 나쁘지는 않아요. 다만 어떤 기능? 복합관계대명사는 명사절 할 수 있다라는 거. 됐어요? 됐어요? 자, 여기에서 포인트 잡는 거 마지막 삼 번 하나만 정리하고 문제 들어갈게요. 자, 삼 번. 만약에 자, 잘 나오는 거 요쪽에 whatever, whatever 이건 품하고야. Whatever에 또 하나 시작 whosever, 또 하나 시작 whichever. 발음이 왜 이렇게 꾸리니, 그죠? 요런 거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플러스 플러스 뒤에 뭐가 올 수 있다? 명사. 시험 문제 이거 의외로 요긴하다. 뒤에 예를 들어서 명사 food가 왔어, 컬러가 왔어, book이 왔어. 그런데 정답 나보고 whatever야, 뭐, 뭐 however야, 아니면 뭐 whatever야, whenever야 고르래. 그러면 정답 명사가 올 때 올 수 있는 건 하나, 둘, 세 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whatever color 해서 시작. 무슨 색깔이든지 다 얘네들 세 개가 형용사 기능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Whosever book 하면 누구의 책이든지 다 또는 누구의 책이라 할지라도. 다음 whichever, whichever size 어느 어느 사이즈든지 다 입어. <laughs> 나는 free size야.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들어갑니다. Whatever, whosever, whichever 뒤에는 명사가 온다는 거. 그리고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 특히 however, however 뒤에는 플러스 형용사나 부사가 온다라는 거. 됐어요? 제일 잘 나오는 거 형용사. 그래서 예를 들어서 kind, beautiful, long 이런 거 나오면 however야. 해석은 however beautiful 아무리 아름답다 할지라도. 그래서 however의 뜻 자체 알아두라 그랬지요. However 그러나 그거 말고도 아무리 뭐뭐라 할지라도 however long it is, however kind he is 또는 he may be, 그가 아무리 친절하다 할지라도 이런 식으로 뒤에 형용사 명사 올 때는 however, 명사 왔다 그러면 하나 둘 세 개 중에 고른다라는 거는 포인트를 딱 잡으시면 이틀 강의 중에 고등학교 삼 학년 문제 풀 때 지장이 없는 요점은 정리 다 된 거예요. 자, 잠깐 멈췄다 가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은 문제 사십일 페이지, 사십이 페이지 문제 풀어졌으면 피고 준비하시면 돼요. 문제 풀이 해드리고 문법 강의는 마치도록 할게요. 잠깐만 저 책 좀 준비할게요.